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한 채널, 감사한 채널 미라티비 미라클라이프입니다. 벌써 금요일이네요. 저 이번 주 바쁘게 살지 않았거든요. 남편 일 좀 따라가고 또 제 개인 볼일 좀 보고 그랬는데 정말 눈 깜짝 떴다 감으니까 벌써 금요일인 것 같아요. 오늘 비 온 뒤에 그런지 날씨가 아주 쌀쌀하고 차가워졌더라고요. 월동 준비들은 해가고 계신가요? 김장. 참 우리나라는 그런 김장이라는 문화가 있죠. 저도 두 군데서 김장을 해요. 올해부터는 세 군데인가요? 김포 어머님 집까지 <laughs> 늘어나서. 네, 저희 친정이 이제 내일 김장을 하는데요. 어머니 미리부터 전화하셔가지고 일찍 와라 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참 우리 시어머님은요, 이런 얘기 잘 안 하세요. 김장도 그냥 조용히 하시고 김장했다 김장 갖다 먹어라 이러시는 분? <laughs> 근데 요새 아프셔서 김장을 어떻게 하실지 여쭤봐야 되고 또 걱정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행복하게 감사하게 매일매일 이렇게 시간이 그렇게 행복에 쌓여서 감사에 쌓여서 지나고 있는 이 삶이 너무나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쩌면 천국은 이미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상에 있어요. 낙원도 이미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상에 있습니다. 그것을 내가 느끼느냐 못 느끼느냐, 살아가면서 느끼느냐 못 느끼냐 차이인 것 같다는 생각을 요즘 합니다. 얼마나 많이 다를까요? 뭔가 하나 목표나 꿈을 위해서 쫓아가는 거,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정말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행복을 느끼면서 천국처럼 지상 낙원처럼 사는 삶과 그렇지 않는 삶은 얼마나 많이 다를까요? 그게 돈이 있고 없고 하고는 많이 다를 것 같다는 생각을 요즘 더 많이 하게 됩니다. 그렇다고 제가 돈을 싫어하는 사람 아니에요. 저 돈 굉장히 좋아해요. <laughs> 네. 그런 생각들의 차이가 우리의 삶을 또 삶의 방향을 바꾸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늘도 변함없이 지니의 감사 행복 기도일기 325번째 이야기 계속됩니다. 이날 6시, 아침 6시 55분에 쓰기 시작했네요. 감사 먼저 읽겠습니다. 아주 사소한 것, 본인의 짜증을 이기지 못하면 그것을 식구들에게 돌리는 남편하고 사는 내가 감사합니다. 뭔가 고치려다가 안 고쳐지니 고기 사러 가자는 말에 기다리고 있던 나에게 화를 냅니다. 이것이 나에게 화낼 일이냐며 기다리는 중에 TV 보는 것을 뭐라 하는 남편이 이상하지만 크게 대응하지 않고 하자는 대로 놔두며 화내지 않음이 감사합니다. 감사일기를 매일 쓴다고 해서 화가 안 나는 것은 아닙니다. 화가 날 때 계속 화를 낼 것인지 아닌지를 바로 결정할 수 있고 나의 감정을 내가 스스로 좋은 쪽으로 잘 컨트롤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마음의 요동침이 별로 없고 평정심을 빨리 찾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태풍 바비가 우리나라를 덮쳤습니다. 자연의 힘 앞에서 아무런 힘을 쓸 수 없이 나약한 존재임을 알게 한 기나긴 장마와 이번 태풍으로 나부터라도 자연을 사랑하며 생활 속 화학 쓰레기 줄이기에 앞장서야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과 고마운 꿈입니다. 친구의 밝아짐과 피나는 열정이 행복합니다. 아주 조금이라도 그렇게 바뀌기 시작한 모습이 나를 행복하게 합니다. 이것이 쭉 이어서 성취와 성공까지 가기를 기도합니다. 지금 이 순간 가족이 건강하고 안전함이 감사이고 행복입니다. 코로나와 태풍으로 가족 모두가 안전하길 기도합니다. 밝게 살아가는 친구 영애가 고맙습니다. 138회 완성. 네, 중간에 제가 유튜브를 녹음하는 시간을 알람해놨어요. 그 알람이 우는 소리가 살짝 들어갔습니다. <laughs> 그래도 너무 많이 녹음을 해와서 제가 따로 다시 수정하고 이렇게 녹음하지 않는 것 여러분께 살짝 죄송하고요.
너무 정성 들이지 않는 거 아닌가 하지만 저는 매일 이렇게 올릴 수 있는 걸 정성으로 생각하면서 유튜브 시청해 주시는 분들, 또 함께 감사일기 쓰고 공유해 주시는 분들, 그리고 감사일기를 매일매일 청취해 주시는 분들 정말로 고맙습니다. 겨울 시작인데요. 여러분 건강하게 하루하루 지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감사와 행복으로 가득하게 물들이세요.